이제 민주당 일각에선요.
예.
지금 수사받고 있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사건 관련 얘기를 좀 너무 많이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는데 장관님 입장은 좀 어떠신가요?
정당한 범죄 수사에 대한 부당한 외풀을 막는 것은 법무부 장관의 중요한 임무이고요. 저는 질문을 받고 상식과 사실만을 말한 것뿐입니다. 자기들은 범죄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거짓말하고 좌표 찍어서 선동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이 국민들이 거기 현혹되지 않도록 할 말하는 것이 안 된다 이런 말씀 같은데 도대체 누가 그분들에게 거짓말하고 선동해도 절대 비판도 안 받을 특권을 줬는지 의문이네요.
이제 장관 지위로서 이제 사건 관련 내용을 너무 많이 말한다거나 모 의원이 이제 그런 지적도 하고 아니면 뭐 멋있는 말 하지 말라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그 사건들은 이미 구속되고 기소까지 된 사안들이에요. 공개적으로 재판 중인 사안들이죠. 그리고 문제는 거기에 대해서 이 본인들이 사실과 다른 얘기를 호도하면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현혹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반론적으로 사실관계 상식선에서 말하는 것은 법무부 장관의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멋있는 말, 김종민 의원 말씀하신 거예요? 이건 공익에 관한 공론의 영역이기 때문에요. 멋있는 말인지 따질 게 아니라 맞는 말인지를 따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맞는 말인지를 따지는 말씀을 하시는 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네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가 지금 검찰하고 소환 일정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잡음이 좀 일고 있잖아요. 이제 28일만 나오겠다고 했고 이제 검찰은 이제 이틀이 필요하다라고 했고 이렇게 조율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좀 장관 입장에서 하실 말씀은 따로 없을까요?
통상의 범죄 수사고요. 통상의 범죄 수사 절차에 따라서 검찰이 진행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중국인 투표권 관련된 이제 공개 발언을 사실은 지난달 초에 시작을 하셨는데요. 한 달 반이 좀 넘었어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이 좀 진척이 된 게 있거나 한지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중국인 투표권에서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민 정책을 새롭게 정립하는 과정에서 영주권이나 그와 연계된 투표권 문제에서 불합리한 점을 바로 잡겠다는 것이고, 그거의 기본적인 방향 자체가 상호주의라는 걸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저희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준비 중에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질문드리면 제1야당 대표를 사실은 반복적으로 소환한다라는 지적이 이제 야당에서 제기되고 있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그 사건들은 단 하나도 당과 관련된 사건이 아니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검찰이 통상의 지역 토착비리 범죄 수사 절차에 따라서 공정하게 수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사건들이 그렇게 여러 곳으로 나누어져서 수사하게 된 것은 지난 정부에서 결정된 것이고, 그 당시에 그 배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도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범죄 혐의 개수가 많은 게 검찰 탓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법 공조를 지금 사실 태국하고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 관련된 내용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조카 같은 경우는 아직 도주 중이고 검거가 안 됐거든요.
예.
이에 대한 좀 공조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여러 관련자들이 있는데요. 이미 태국 당국에 수감된 분들도 있고 지금 캄보디아 가다 잡힌 분들도 있는데요. 이 캄보디아와 태국 당국과 저희 당국 간의 협조 관계는 굳건합니다. 잘 진행될 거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해외 범죄 저지르고 해외에 도망간 중범죄자나 그 사람을 도망가게 하기 위해서 원주를 간 사람들은 당연히 잡아와야 맞죠. 그렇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구체적인 공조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설명 가능하실까요?
그런 문제는 또 외교적인 문제에 관한 것이고 해당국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잘 되고 있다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